근데 궁금한 게 이제 전문가분들의 손을 이용하지 않고 어쨌든 공중에서 투하하는 거잖아요. 이 묘목들의 뭐 생착률 이게 어느 정도 되나요?
네, 네, 네. 이번에 저 영월군하고 같이 한 드론 실증 도시에서, 예, 근데 저희가 심기는 그 4월 말부터 심기 시작했거든요.
예. 10월 말에 했었죠. 예.
그래서 조금씩 심기 테스트하면서 조금씩 심고 하다 보니까는 지금 저희가 10월 28일 날 행사하기 전까지 저희가 64그루를, 사실은 80그루를 떨어뜨렸는데 그중에 64그루만 꽂히고 나머지가 안 꽂혀가지고 걔네들은 빼고 64그루만 모니터링 한 결과 60% 정도 이상 21그루가 죽고 나머지는 다 싱싱하게 아주 이쁘게 자라고 있어가지고.
예, 예. 예. 네. 네. 오. <laughs> 아, 그럼 원래 계획하셨던 이제 80그루로 치면 한 50% 정도 좀 살아가지고 나무로 좀 자라고 있네요.
그렇죠. 그렇죠. 근데 저희가 이번에 하면서 또 다시 24그루 더 심어서 이번 24그루에는 그래도 디자인이 확실히 정해진 상태에서 심은 상태라서 24그루 다 성공적으로 심겨가지고 100%죠.
아, 예. 100%네요.
꽂히는 거는.
그렇구나. 이게 전 세계적으로 처음으로 나온 아주 혁신적인 기술으로 알고 있는데
예, 제가 리서치 했을 때는 처음이라고 알고 있습니다.
이런 게 또 국위선양이 아닌가 이런 생각도 들고 되게 벅차네요.
예. 네.
그 문구대로 스웩 하고 계시네요, 진짜로.
네, 스웩 하려고 하고 있습니다.
Save We All Green 지금 활동을 <laughs> 잘하고 계시는 것 같고요.
네.